찬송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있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늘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느헤미야 12장, 자, 느헤미야 12장, 원래는 1절에서 26절까지인데요. 그런데 1절 11절까지 그렇게 지금 읽으려고 했는데 우리 12장 1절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장 1절, 1절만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멘. 자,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오늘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까지 내용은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와 함께 바벨론에서 1차로 유다로 귀환한 사람들 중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 가문의 명단 내용, 그 다음에 <coughs> 성전이 완공된 이후에 제사장이었던 요아김 때의 제사장과 레위인의 가문의 명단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1절을 먼저 보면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1차 귀환자들 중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이다라는 것입니다. 1차 귀환자의 총독이 스룹바벨이었고 제사장이 예수아, 다른 말로 하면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리고는 1절 중간부터 지금 7절까지 쭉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는 그런 이름들이 계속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절부터 7절까지는 1차 귀환 때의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입니다. 그리고 12절부터 21절은 요야김 때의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름들이 반복해서 가문이니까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가문이 뒤에도 또 반복해서 나온다라는 겁니다. 조금은 지루하다 싶을 정도로 알 수 없는 이름들을 길게 이렇게 이름을 나열해 놓는 것은 이들이 바로 나라도 없는 힘든 상황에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결단하고 헌신했던 제사장들의 이름들이고 레위인들의 이름이다라는 겁니다. 1절에서 7절에 나오는 명단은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와 함께 귀환한 제사장 12개, 22개 가문의 족장들의 이름입니다. 이들은 유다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멸망되기 전인 주전 605년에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자들과 그 후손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1차로 끌려갔던 사람들이고 또 그 후손들인데, 그들이 끌려갈 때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습니다. 성전이 있고 그런 상황에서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자들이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는 그들이 포로로 잡혀간 지 70년 만이기 때문에, 그들이 포로로 잡혀간 지 70년 만이기 때문에 약 1차로 귀환했던 때가 주전 537년입니다. 그러니까 70년이면 거의 30년이면 한 세대라고 이야기하면 거의 두 세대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70년의 세월 동안 그들은 바벨론에서 거기서 이렇게 포로 생활하면서 거기에 집을 짓고 삶의 터전을 쌓고 거기서 정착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70년이라는 오랜 세월을 또 이렇게 자식을 낳고 거기에 또 자식의 자식을 낳고 이렇게 오랜 세월을 보낸 후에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서 수백 킬로나 떨어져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으라 하나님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하나님 명령을 줬습니다.
고향 예루살렘으로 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다시 제사장 일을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삶에는 아무것도 보장된 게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명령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마치 갈대아 우르에서 그 기름진 땅을 뒤로하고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남부 이 가나안 땅으로 그렇게 나왔던 아브라함의 심정과 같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그 당시의 사람들은 히브리인이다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인이라는 말은 히브리 민족이라는 의미보다는 조롱하는 말이었습니다. 히브루, 하브루라는 말은 강을 건넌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란 땅과 바벨론 지역은 땅이 비옥한 땅입니다. 그런데 그 비옥한 땅을 뒤로 하고 하나님이 나보고 약속의 땅으로 가라 했다 하면서 모든 가족과 재산을 이끌고 강을 건너서 가는 사람을 보면서 그 뒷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아이고 저 바보 같은 저 강을 건너는 사람들, 저 강 건너면 여기보다는 땅이 훨씬 더 이렇게 힘들고 이 기후의 영향도 많이 받고 거기는 사막 땅이기 때문에 거기는 하늘에 비가 안 오면 땅이 되지 않는 그런 땅인데 저런 땅을 향하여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저 바보 같은 놈들, 그러면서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의미로 강을 건넌 사람 이래 불렀는데 그 사람 그 이름이 히브리 했는데 전부 다 저 사람은 강을 건넌 사람의 민족이다, 그 사람 후손이다 해서 히브리인이 된 겁니다. 그런데 제사장 가문 22개의 가문들이 지금 아브라함의 가나안 땅으로 오는 그런 심정으로 지금 70년 동안 자기들의 삶의 터전도 다 있고 다 있지만 하나님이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의 삶을 회복해라 라고 하는 그 말씀 때문에 이 제사장들과 그 형제들이 예루살렘 귀환 대열에 참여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나온 이름들이 1절부터 7절까지 나오는 제사장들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8절부터 뒤에 나오는 건 레위인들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12절부터는 성전 재건 이후에 요아킴 시대에 성전을 섬겼던 제사장들의 명단이 뒤에 또 나옵니다. 바벨론 1차 귀환 이후에 약 20년 후인 주전 515년에 성전 건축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지어졌지만 아직 성벽이 제대로 지어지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무너진, 과거의 내용처럼 무너진 상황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짓고 예배를 드리는 것을 싫어하는 주변 민족들이, 예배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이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주변 암몬과 모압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이 자주 공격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주변의 방해를 받자 일부 사람들이 다시 다른 곳으로, 예루살렘에서 다른 곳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일이 에스라가 2차 귀환자들을 데리고 와서 신앙의 부흥을 일으킬 때까지 약 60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약 60년 동안 성전 짓고 난 다음에 약 60년 동안 지금 주변 나라들의 계속적인 공격과 여러 가지 방해 때문에 그래서 예루살렘에 조금 머리 쓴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예루살렘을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12장 1절부터 7절까지 나오는 제사장 명단하고 12절부터 21절까지 나오는 제사장 명단이 이렇게 이어지는 명단이 나오는 것 같지만 명단을 비교해 보면요, 뒷 명단에는 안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나오는 가문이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 핫두스라는 가문이 뒷부분에 안 나오는데요. 이것은 이런 혼란의 과정들을 지나는 중에 제사장 중에 일부도 하나님의 맡기신 사역의 자리를 떠나서 세상으로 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디모데 후서에서 이야기할 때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면서 마가를 데려와라 하면서 지금 데마는, 나와 함께 있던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내가 지금 감옥에 있고 핍박당하고 이렇게 하니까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사장 중에 일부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떠나서 지금 세상으로 갔다. 그래서 지금 1차 귀환 때 그 힘든 바벨론에서 돌아왔지만 지금 한 60년, 70년의 세월을 지나는 동안에 지금 또 한 가문이 또 사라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역 현장으로 오기는 왔지만 시련과 고통이 지속되자 견디지 못하고 떠난 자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제사장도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날 말하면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목회자도 교회를 포기하고 가는 사람도 있고, 또 교회 직원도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 성도들 가운데도 또 떠나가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는가, 이걸 우리 예측해 볼 수 있는 게요. 2차 귀환자들과 함께 와서 2차 귀환의 주역이 누구였냐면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2차 귀환자들과 함께 와서 이스라엘의 부흥을 일으켰던 에스라도 이 시기에는 절망과 좌절을 경험했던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가 에스라 9장에 보면 백성들 앞에서 율법을 낭독하고 그리고 백성들의 삶을 개혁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행했습니다. 이방인과 결혼했던 그런 분들을 꺾어내고 끌어내고 하는 그런 여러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 9장 이후에 에스라 9장 이후부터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하는 13년 동안의 내용에는 에스라의 활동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학사요, 제사장이요, 서기관이었던 에스라가 그렇게 열심히 움직였는데, 그런데 이렇게 이방인과 결혼했던 사람들과 사람들을 막 이렇게 야단도 치고 말씀으로 그렇게 했던 그 에스라가 느헤미야가 올 때까지 거기 지금 에스라 뒷부분과 느헤미야서 시작되는 그 13년 동안에 아무런 에스라의 활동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 말은 지금 에스라에 대한 기록이 없다. 이것은 그 시기에 에스라가 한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할 수 있는 일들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다른 주석이나 다른 데 보면 이 13년 기간 동안에 에스라도 해봐도 말씀을 전해도 사람들은 믿지도 않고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를 대적하고 이렇게 하니까 실망과 좌절에 빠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그런 기간이었다는 거예요. 그 에스라도 힘이 빠져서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대적들의 방해로 지금 성벽이 더 많이 무너지게 됐고 성문이 완전히 불타 없어지는 그런 일들이 생겼습니다. 그런 일들 속에서 느헤미야가 이 소식을 듣고 이 아닥사스다 왕 때 이 소식을 듣고 자기가 기도하고 돌아와야 되겠다 하고 돌아온 게 13년 후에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하기 위해서 돌아왔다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와주셔서 이렇게 돌아오게 만들었다, 하나님의 손이 이 일을 하게 만들었다 하면서 유다 백성들과 함께 그렇게 성벽 재건의 일들을 했는데 52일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52일 만에 완성을 했지만 일부 귀족들은 주변 민족들을 눈치 보느라 이 성벽 재건에 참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맡기신 사역의 자리를 떠나서 세상으로 갔던 제사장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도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하면 시련과 고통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끝까지 참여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때로는 예배는 드리지만 세상의 눈치를 보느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중단하고 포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힘든 상황에서 대적의 침략까지 막아내면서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은 52일 만에 성벽 재건을 완성을 합니다. 이 일에 감동을 받았던 유다 백성들이 스스로 율법을 지키겠다고 도장까지 지키면서, 도장까지 찍으면서 자기 이름들을 다 서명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는 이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맹세하는 내용이 바로 앞부분에 나왔습니다. 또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 위해서 자원하는 사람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그게 어제 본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선택을 한 것입니다. 각 시대마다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각 시대마다 믿음의 선택을 하는 그런 제사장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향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때도 삶의 70년 동안 일구었던 삶의 터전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믿음의 선택으로 고향으로 돌아오는 사람들. 성전과 성벽을 지을 때도 어렵고 힘들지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내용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의 선택을 하는 사람들. 모든 것을 다 짓고 난 다음에도 예루살렘으로 이주해서 거기 거주하기로 자원해서 결정한 사람들. 이들이 이렇게 할 때도 다 믿음의 선택을 했다는 겁니다. 믿음의 선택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를 생각하고 믿음의 결정을 한다는 것, 선택을 한다는 것, 이것은 쉬운 결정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우선순위가 있다고 믿는 믿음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지금 명단들은, 본문에 나오는 명단들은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는 명단들이지만 이 명단들은 다들 고레스 왕 때 1차 귀환 때 믿음의 선택을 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이고, 12장에서는 요야김 시대까지 끝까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선택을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기를 고수했던 그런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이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기록하시는 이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책에 주님을 섬기는 자의 명단들은 한번 섬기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변함없이 주님을 섬기는 그 사람들의 이름이 거기에 기록된다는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들이 당하는 시련과 괴로움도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되고 아름다운 곳으로 분명히 인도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고통 중에도 믿음의 선한 선택을 하면서 그렇게 묵묵히 하루를 버틸 수 있고 또한 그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환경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거나 어떤 내 감정에 따라서 흔들리는 신앙이 아니라 변함없이 항상 주님을 사랑하고 변함없이 주의 말씀을 따라서 신실한 걸음을 걸어가는 믿음의 삶, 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12월 한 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우리가 생각하면서 결단할 때에, 그럴 때 하루 잘 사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루를 잘 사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이 12월 한 달을 잘 살고, 그리고 우리의 남은 생애 전체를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잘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변함없이 주님 앞에 머물면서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의 그 삶을 우리가 묵상하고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될 삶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하는 그 삶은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사단은 조금만 틈만 보이면 우리에게 우리의 감정을 건드리고 우리의 환경을 공격하고 위협하고 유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가 필요하고 영적인 무장이 필요한 겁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믿음의 자리에서 믿음의 길을 제대로 달려가기 위해서 하나님, 제대로 된 영적 무장을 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내 마음을 채워 주옵소서. 성령으로 무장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으로 믿음의 선택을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